안녕하십니까, 건강대통령 건통령입니다. 오늘 한입맛방하러 온 곳은 원조 안동찜닭에 왔습니다. 배고픈 시절 비싼 치킨값에 다들 배불리 먹지 못하는 모습을 보시고 속상함에 닭에다가 당면이랑 야채를 넣고 배부르게 먹을 수 있게 찜닭을 만드신 게 처음 시작이었다고 해요. 또한 사장님의 배부르게 먹게 해주시려는 그 따뜻한 마음씨 덕분에 오래도록 사랑받는 음식이 아닐까 생각이 드네요. 사장님 감사합니다.
야, 이게 이제 한번 먹어보시죠.
편스토랑
저 재료 같은 거는 익는 시간이 다 틀려요. 야채나 면이나 야채나 야채.
생생정보와 VJ특공대에 방영된 안동 구시장 찜닭골목에 있는 원조 안동찜닭에 왔습니다. 가끔 음식점끼리 서로 원조라고 하며 홍보하는 걸 많이 보셨을 텐데, 찜닭은 지금 제가 맛방을 찍고 있는 원조 안동찜닭이 진짜 원조라고 합니다. 1980년에 오픈해서 2021년 지금까지 42년간 운영을 해온 곳인데, 간판에 보면 구우리통닭이라고 적혀 있듯이 처음에는 치킨집이었다고 해요. 원조 안동찜닭의 주소는 경북 안동시 번영1길 47 안동 구시장 찜닭 골목길에 위치해 있으며, 운영시간은 매일 오전 8시부터 오후 10시까지 연중무휴로 운영하고 있으며, 주차는 구시장 공용주차장을 이용하셔야 하는데 주차요금은 30분에 500원, 60분에 1100원이라고 합니다. 화장실은 시장 공용화장실을 사용하셔야 하는데 조금 불편함은 있습니다. 메뉴 구성은 찜닭 중짜 28,000원, 대짜 45,000원입니다. 자, 이제 고기 먹어볼 건데, 이 집은 매운맛인데 조금 더 매콤하고 약간 간장하고 카레가 약간 섞인 듯한 그런 좀 맛이 있어요. 우리가 먹던 일반 찜닭하고 조금은 좀 틀린 것 같은 느낌이 있고, 닭고기는 양념이 뭔지 모르게 잘 배어서 되게 부드럽네요. 자, 감자 먹어볼게요. 감자.
매운맛을 원하시는 분이시면 여기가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듭니다. 그 대짜 시켰는데 생각보다도 너무 양이 많아서 남기면 또 음식이 안 되니까 포장할 거 이렇게 통하고 집게랑 이렇게 주셔서 남은 거 대짜 시켜서 많아서 포장했고, 저는 개인적으로 대짜는 고기 양도 양인데 당면 양이 어마어마하게 많은 것 같아요. 그냥 뭐 서울 같은데 그런 데서 먹으면 이만큼 당면은 안 나오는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원래 면 러버라 이 정도 면 나오면 저한테는 맞는 것 같아요. 고기 플러스 면까지 이만큼 있으니까 그게 조금 안동찜닭의 특유의 차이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마지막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정말 본가 처음으로 원조, 그리고 3대 천왕에 나왔던 중앙찜닭 두 개 다 딱 구분을 해서 보면 차이점이 있어요. 한 번씩은 먹어보면 좋겠는데 굳이 한 군데를 가는 매운 거를 좀 좋아하면 안동찜닭 오시면 좋을 것 같고, 나는 매운 거보다 원래 본연의 찜닭 맛을 느끼고 싶다 그러면 중앙찜닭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건강대통령 건통령이었습니다. 구독 꾹, 좋아요 꾹꾹, 알림 설정 꾹꾹꾹 까먹으시면 안 돼요.